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변종다육님이신데요. 오, 예쁜 아이들이 오늘따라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네, 다육이와 네, 화분이 매치가 너무 멋진 곳이에요. 네, 주문하시는 번호 보고 가겠습니다. 010-9267-6070입니다. 자, 5만원 무료 배송이고요. 1번에 홍등이에요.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가 네, 잘 없죠. 이렇게 사이즈 한번 먼저 재보고 시작할게요. 네, 19 내지 20까지 나오고 있는데, 네, 20이 맞을 것 같습니다. 밑에 쪽에 큰 사이즈 꽃대 물고 있는데요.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네, 홍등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아, 네, 아주 색감이 예쁘게 아주 멋스럽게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자, 큰 사이즈를, 네, 가격은 30만원이에요. 네, 이번에 구미무입니다. 아, 굉장히 묵은동이고 화분하고 정말 멋지게 심어 놓으셨어요. 자, 굽다리도 보시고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네, 요거는 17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늘어뜨리는, 네, 요거 잠깐 보시고, 요 밑에 화분 끝에서, 네, 16까지 나오고 있어요. 자, 얼굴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있는 구미무 가격은 75,000원입니다. 너무 멋있죠? 네, 3번에 요 아이는 워터메리입니다. 아, 저희 집에 예쁘게 꽃이 피었는데, 네, 여기는 꽃이 졌어요. 네, 화분이 너무 멋스럽죠? 요 아이가, 네, 화분 가격입니다. 네, 가격은 5만원이에요. 자, 식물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네, 17 나오고 있고, 네, 화분은 요거 30, 네, 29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롱분에 아주 멋스럽게 심어져 있습니다. 와, 예쁩니다. 네, 4번에 러우 백금인데요. 자, 한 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밑에 네, 아가가 있어서 네, 오두로 보입니다. 왕얼큰이에요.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네, 20이 나오고 있습니다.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예쁜 네, 꼭 그린분입니다. 자, 이렇게 아우 너무 예쁘죠. 한 몸이라고 하네요. 7만원입니다. 네, 5번에 선라이즈란 아이. 아, 요즘에 많이 나와서 좀 핫한 것 같아요. 색감이 오묘하게 너무 매력적인 네, 그런 아이입니다. 요거는 정화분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요 화분이 가격대가 조금 있습니다. 자, 요거는 신상이에요. 네, 선라이즈. 네, 73,000원입니다. 요게 네, 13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은 5두 군생이고요. 자, 요거는 네, 5번에 네, 가격은 73,000원입니다. 이렇게 네, 한번 보시고요. 네, 6번에 홍매화. 네, 가격은 38,000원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고요. 네, 왕얼큰이 3두 군생이에요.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네, 16 나오고 있고 왕얼큰이가 네, 15 나오고 있습니다. 크죠? 네, 요거는 38,000원입니다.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아, 밑에 여기 아가가 두 개가 더 달려 있습니다. 자, 요거 보실게요. 꼬물꼬물 깨알 같은 네, 자구 달고 있습니다. 38,000원이에요. 네, 7번의 홍학이라는 아이 한 몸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런 색감은 자연이 주는 색감 너무 황홀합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네, 굽다리가 높고요. 물마름이 좋고 아주 멋스러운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가격 8만원이에요. 네, 5두 군생입니다. 요렇게 한번 재보면 20까지 나오고 있어요. 아, 멋집니다.
네, 8번에 샹그릴라 한 몸이라고 합니다. 요 늘어지는 수형, 네, 맞추는 게, 와, 너무 멋진데요. 자, 여기 위에 보세요. 아가가 많이 달려 있으니까, 네, 풍성하게 보이고 너무 좋습니다. 요거는 8만원이에요. 자, 요거 화분이, 네, 27 나오고 있고요. 요렇게만 재보면 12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네, 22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요런 아이들은 포장을 어떻게 하는지. 네, 8번에 샹그릴라 한 몸 8만원입니다. 9번에 파피라리스라는 아이 46,000원이에요. 화산석 같은 갈색 톤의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너무 예쁘죠. 네, 아주 상큼합니다. 초코라인을 드러내고 있고요. 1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목대 보면 아주 묵은둥이고요. 요거 화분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네, 가격은 46,000원이에요. 네, 10번에 버클리금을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쁜데요. 자, 요거는, 네, 요거 두 몸을 합식한 아이라고 합니다. 요런 사이즈가 좀 드문 것 같아요. 자, 요거 45,000원입니다. 바위 위에, 네, 예쁜 6개의 꽃송이가 멋스럽게 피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gasps> 야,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네, 식물 사이즈 14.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은 6도네요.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쁩니다. 자, 가격은 45,000원이에요. 네, 11번에 아메치스 요 아이는, 네, 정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조금 전에 보신 화분하고 똑같네요. 자, 얼굴이 동글동글하니 보라 색감으로 너무 예쁜데요. 요렇게 한번 재볼까요? 네, 요거는 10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65,000원이에요. 자, 요렇게, 네, 입고도 잘 됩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요렇게 한번 재드릴까요? 네, 그러면 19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예뻐요. 12번에 화제금입니다. 가격은 13,000원이에요. 자, 요렇게 꽃대 물고 있고요. 네, 색감은 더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고 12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화분은, 네, 토분이에요. 13,000원이에요. 네, 13번의 제스타입니다. 가격은 24,000원이에요. 자, 여기, 네, 외도로 있던 아이가 엄청나게, 네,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 있어서 풍성하게 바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만 잴게요. 식물 사이즈, 네, 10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아가 많이 달려 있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꿈 공방 화분인 것 같아요. 네, 큐빅이 예쁘게 붙여져 있습니다. 14번의 수연입니다. 가격은 28,000원이에요. 색감 너무 예쁜 아이죠. 물도 좋아하고, 네, 햇빛도 좋아하는 아이예요. 네, 햇빛은 조금 하면은 피멍이 생깁니다. 요렇게 재니까 10 나오고 있고, 요렇게 재면 12까지 나오고 있어요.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28,000원입니다. 네, 15번의 레티지아입니다. 요거 정화분이에요. 예쁘죠? 연밥인가요? 보석이 예쁘게 되어 있고 은은하니 아주 멋스럽습니다. 자, 위에 수형 한번 보실게요. 가격은 54,000원이에요. 네, 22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산석 돌로 아주 멋지게 수형이 어쩜, 네, 한 몸인데 너무 예쁘죠? 자, 54,000원입니다. 네, 16번에 더스티 로즈 34,000원입니다. 자, 얼굴이, 네, 3도로 되어 있고 사이즈 먼저 보고 가실게요. 16.5 나오고 있습니다. 화분은 이렇게 깨끗한 화분에, 네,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멋집니다. 34,000원이에요.
네, 17번에 이 아이가 일본 소렌 철화입니다. 가격은 네, 12만원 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자, 사이즈가 큰 사이즈예요. 요거는 네, 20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위아래에 똑같을 것 같아요. 요게 조금 더 길 수도 있고, 네, 쌩얼이 중앙에 있고 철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12만원이에요. 자, 화분도 아주 멋스러운 네, 굽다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18번에 이 아이가 크리스마스 캐롤, 네, 불가사리가 생각나는 아이죠. 자, 아주 터들터들한 잎장이 네, 아주 특이해요. 18,000원입니다. 화분 한번 보시고요. 자, 식물 사이즈 네, 대략 네, 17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얼굴은 아주 빽빽하게 있고요. 네, 가격은 18,000원입니다. 네, 19번에 네, 요 아이가 스미터라는 아이네요. 29,000원입니다. 자, 화분 요렇게 보시고요. 얼굴은 솜털이 보송보송 나 있습니다. 네, 색감은 물들면 아주 예쁠 것 같은데요. 약간 제 느낌에는 조한 다니엘 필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자, 요거 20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얼굴은 8두인가요? 네, 꽃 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자, 요거 스미터 가격은 29,000원입니다. 20번에 아메치스 가격은 30,000원이에요. 3두인데요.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11 나오고 있고요. 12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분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깜찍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네, 21번에 나빌레라 금입니다. 가격 20,000원이에요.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아주 앙증맞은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나빌레라 금 사이즈가 네, 6cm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금기 한번 확인하시고요. 네, 21번에 나빌레라 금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네, 22번에 러우 15,000원이에요. 네, 철화 엮임과 네, 쌩얼이 잘 바뀌는 아이 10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네. 오, <laughs> 비행기가 네, 요거는 15,000원입니다. 자, 화분이 이렇게 약간 결이 들어가 있어요. 자, 22번에 러우 작고 앙증맞은 아이 15,000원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네, 23번에 살구미인 금이에요. 가격은 58,000원인데요. 자, 얼굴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이고, 7두인가요? 요거는 사이즈 보고 가실게요. 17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울퉁불퉁한 화분에 멋스럽게 심어져 있습니다. 네, 58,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네, 24번에 아미스타 제가 좋아하는 아이인데요. 요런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28,000원이에요. 자, 얼굴은요 7두로 느껴지고요. 자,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17 나오고 있습니다. 네, 28,000원이에요. 아미스타입니다. 네, 여기가 네, 25번에 둥근이 빛이 흐리대. 네, 공항이 가까워서 비행기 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들려요. 자, 요거는 13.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얼굴 두수 네, 9도인가요? 그리고 여기는 58,000원입니다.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너무 멋스러운 화분이죠. 자, 요거 25번의 가격은 58,000원입니다.
네, 26번에 누다예요. 47,000원입니다. 깨순이에다가 아주 빨갛게 물들어 있는 아이인데요. 오, 정말 얼굴이 풍성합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네, 여기 물마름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리가 앙증맞네요. 자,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네, 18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누다 47,000원이에요. 네, 27번에 이 아이가 블루조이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싱그럽네요. 네, 수형이 아주 멋지고요. 네, 3두 군생입니다. 자, 중앙에 네, 아주 목대가 꿀벅지네요. 네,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네, 64,000원입니다. 요거는 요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재드릴게요. 네, 요거 식물 사이즈가 네, 7 내지 8입니다. 자, 요거는 얼굴 한번 재드릴게요. 요것도 8이네요. 자, 이렇게 블루조이 64,000원입니다. 네, 아주 화분이 멋스럽죠. 네, 28번에 팅크벨인데요. 와, 네, 흘러내리는 뜻이 그런 수형인데 너무 예쁘네요. 저는 이 아이를 한 번도 안 키워봤는데, 네, 팅크벨 가격은 43,000원입니다. 자, 화분은, 네, 아, 여기 화분이 약간 이렇게 밑으로 어슷하게 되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흘러내리는 느낌이 살짝 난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네, 28번인데요. 자, 요거 13.5 나오고 있고요. 네, 43,000원입니다. 이렇게 재면 네, 15.5까지 나오고 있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팅크벨. 색감도 예쁩니다. 43,000원이에요. 네, 29번에 요 아이가 라울인데요. 38,000원입니다. 자, 이거 화분 한번 보실게요. 화분이 너무 네, 멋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네, 작품입니다. 작품. 요거는 물들면 더 예쁜 아이고요. 자, 요거는 네, 21입니다. 언제나 사랑을 받는 라울이에요. 네, 국민다육이. 자, 멋스럽게 심어져 있습니다. 자, 화분 생각하시고 네, 38,000원입니다. 30번에 환엽 송록철화입니다. 오, 요거 네, 골드빛감이에요. 아주 묵은둥이가 되다 보니까 네, 48,000원입니다. 밑에 아가 달려있는 거 보면 귀엽죠? 이상하게 그런 게 자꾸 눈에 들어와요. 자, 화분도 멋있고 네, 요거는 네, 14 나오고 있습니다. 30번에 네, 48,000원입니다. 예쁘죠? 네, 31번에 환엽 롱기시마 네, 3두 군생입니다. 35,000원이에요. 자, 요거 화분 한번 보실게요. 모던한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얼굴이 깨끗합니다. 빨갛게 물들어갑니다. 앞으로 9cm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35,000원이고요. 네, 32번에 베라하긴스 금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자, 22,000원이에요. 화분은 이렇게 결이 있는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큰 사이즈 아니에요. 식물 사이즈만 말씀드릴게요. 네, 14 나오고 있습니다. 14. 자, 요거 약간 흘러내리면 또 멋있는데요. 요거 22,000원이에요. 베라하긴스 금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네, 33번에 루비 틴트입니다. 자, 묵은둥이라는 게 표가 납니다. 잎장이 짤막짤막하고 코끝에 네, 빨갛게 물이 들어가다 못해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네, 조화로움이 아주 멋집니다. 55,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네, 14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14. 네, 요거 55,000원이에요. 화분 값이죠.
네, 34번에 네, 오비리데라는 아이입니다. 자, 미인. 얼굴이 통통하고 이 아이가 약간의 보라 색감과 네, 어두운 계열의 그런 색이 섞여 있어요. 자, 목대 한번 보시고요. 네, 45,000원입니다. 화분도 한번 보시고, 자, 요거 보실게요. 네, 요거 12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오비리데. 네, 가격은 45,000원이에요. 네, 35번에 로사로와 왕얼큰이 네, 외두인데 아주 통통한 네, 입장이 널쩍하게 있습니다. 자, 화분은 이렇게 멋있는 네, 전통이 있는 화분이고요. 32,000원이에요. 자, 식물 사이즈 네, 요거 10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왕얼큰이에요. 32,000원이고요. 네, 36번에 잔이라는 아이, 이렇게 옆에서 보면 촘촘한 입장이 연꽃 같아요. 요런 네, 아이 너무 예쁜데요. 자, 23,000원입니다. 화분도 네, 보라 계열이고요. 자, 목대는 완전히 묵은둥이 꿀벅지예요. 네, 식물 사이즈 네, 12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3두 군생이네요. 잔이 23,000원이에요. 37번에 핑크 샴페인 25,000원입니다. 통통해요. 식물 사이즈가 12, 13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밑에서 한번 화분도 멋스럽네요. 이제 보니까. 네, 25,000원입니다. 네, 38번에 크리스마스예요. 28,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네, 크리스마스 28,000원이고요. 식물 사이즈가 네, 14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네, 38번에 크리스마스 28,000원이에요. 네, 39번에 타이거 버니. 아, 매력적이네요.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20,000원입니다. 화분도 갈색 톤이 아주 예쁘고요. 자, 요렇게 보시면 네, 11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네, 사두 군생이에요. 아, 이렇게 나뉘네. 네, 4두에서 5두, 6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야, 네, 놓칠 뻔했네요. 자, 요거 20,000원이에요. 네, 40번에 토스카나라는 아이. 아, 개인적으로 매력적입니다. 네. <laughs> 예쁘네요. 11까지 나오고 있고요. 12도 될 수 있어요. 자, 밑에 아가 달려 있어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건 양이분인가요? 잘 모르겠는데. 네, 요거 28,000원 예쁩니다. 아가 또 숨어있는 아가는 없고요. 네, 41번에 요 아이가 찰스톤인데 요거 이름이 잘못됐습니다. 네, 파인로즈 같아요. 자, 요거 한번 보실게요. 네, 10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가격은 16,000원이에요. 자, 요렇게. 네, 큰 사이즈 아니고요. 자, 요거는 네, 파일스타 16,000원입니다. 자, 요거 비행기가 지나가서 42번에 익사이트란 아이. 아우, 네, 요거 처음 보는데 백미랑 뭐 그런 아이들 같아요. 어쩜 입장이 요렇게 널쩍널쩍한지. 자, 18,000원입니다. 요거 화분 한번 보시고요. 자, 식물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네, 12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요게 식물이 맞나요? 정말 네, 엄청나죠. 네, 43번에 아도데스라는 아이가 너무 예뻐요. <laughs> 또, 네, 행복해 하고 있습니다. 35,000원이에요. 화분도 멋스럽죠. 요게 네, 한 몸인가 잘 모르겠는데 암튼 너무 예쁩니다. 자, 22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35,000원이에요. 어쩜 좋아요. 너무 예쁜데. <gasps> 네.
이렇게 네, 44번에 레인드랍 3두 28,000원입니다. 요거 보실게요. 네, 11 나오고 있고요. 자, 목대도 한번 보시고 가격은 28,000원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네, 45번에 화이트 스노우라는 아이. 자, 요거 식물 사이즈 먼저 보고 가실게요. 15 나오고 있고요. 자, 화분이 너무 멋스럽습니다. 58,000원이에요. 네, 바위 위에 꽃이 피어 있는 듯. 네, 58,000원입니다. 아유, 예쁘네요. 네, 46번에 기천금입니다. 이 아이도 보라나 핑크톤으로 물이 들면 너무 예쁜 아이인데요. 얼굴은 6도네요. 자, 32,000원입니다. 자, 화분은 요렇게, 네, 색감이 있는 화분이고, 네, 14까지 나오고 있네요. 기천금 가격은 네, 32,000원입니다. 네, 47번에 요 아이가 미니벨금인데요. 너무 예쁘죠? 와, 정말 예쁘네요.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화분도 아주 화려합니다. 48,000원이에요. 화분도 화려하고 요 아이도 화려하니까 정말 화려하고 예쁘게 보입니다. 저 그런 게 있죠. 자, 요거 보실게요. 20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정말로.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 네, 48,000원이에요. 네, 48번에 원종 캔디라는 아이 42,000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11 나오고 있고요. 자, 이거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네, 약간 전통미가 나오죠. 네, 사이사이에 속속히 아가들이 달려 있습니다. 자, 요거는 42,000원이에요. 네, 49번에 요 아이는 엘샤라는 아이입니다. 35,000원이에요. 자, 사두군생인데요. 자, 요거는 10 아니네. 잠시만요. 네, 9.5 나오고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엘샤. 네, 하트 하트입니다. 자, 요거 네, 화분 한번 보실게요. 35,000원입니다. 네, 요거는 네, 50번의 아르제인데요. 와, 요거 약간은 멜로디 같기도 한데, 자, 요거는 네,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자, 밑에 아가도 달려 있고, 요거는 28,000원입니다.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아, 네, 정말 사랑에 빠지죠. 다육이 너무 예쁘니까. 네, 18까지 나오고 있고요. 아가는요, 둘, 넷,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열, 네, 아가까지 하면 10개 정도 됩니다. 네, 28,000원이에요. 예쁩니다. 네, 51번에 시크릿이란 아이 가격 28,000원입니다. 시크릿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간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15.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28,000원이에요. 네, 52번에 네, 우리 연느라는 아이 손톱 좀 보세요. 요렇게 손톱이 예뻐요. 이 카리스마 뿜뿜이고요. 자, 옆에는 철화로 엮어져 가 있는 거 아주 묘미가 있습니다. 보는 묘미가. 요거는 32,000원이에요. 자, 요거 센치가 네, 요거 11 나오고 있습니다. 아, 수영이 너무 멋지네요. 자, 이렇게 뒤에도 살짝 보고 가겠습니다. 뒤에도 네, 이렇게 철화로 엮어져 가고 있어요. 네, 53번에 퍼플라이트 27,000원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네, 화분도 한번 보실게요. 네, 화분이 자꾸 앙증맞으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보석이 반짝반짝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27,000원이고요. 식물 사이즈 13 나오고 있습니다. 13.
네, 54번에 요 아이가 밀로티라는 아이. 오, 오묘하게 너무 예쁘네요. 어쩜 이렇게 뽀송뽀송할까요? 네, 18,000원입니다. 자, 화분 너무 귀엽죠? 앙증맞고. 요거는 네, 얼굴 네, 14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너무 예뻐요. 특이하네요. 밀로티 18,000원입니다. 네, 55번에 요 아이 골든 글로우 16,000원입니다. 잎장이 통통해요. 자, 요거 11.5 내지 12까지 나오고 있고요. 화분이 요렇습니다. 자, 요거 16,000원이에요. 가격 좋죠. 네, 56번에 얼려심입니다. 잎장이 짤막짤막해서 네, 묵은둥이라는 게 표가 나고요. 자, 요거 15,000원입니다. 자, 예쁜 개나리인가요? 너무 예쁘게 그림이 그려져가 있고요. 자, 요거는 11 나오고 있고, 네, 15,000원입니다. 네, 11 내지 12. 네, 뭐 어떻게 재느냐에 따라서 자, 요런 사이즈예요. 네, 57번에 요거는 에보니 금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살짝 삼방금으로 금기가 나오는데요. 네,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33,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네, 13 내지 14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가 두 개 달려 있고요. 네, 33,000원이에요. 자, 뒤에는 네, 안 보입니다. 네, 58번에 파드마. 네, 28,000원인데 초록이에요. 근데 얼굴은 잘생겼어요. 예쁩니다. 자, 요거는 둘레 6두로 보입니다. 일단은 손톱이 뾰족하고요. 자, 요거 15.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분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같은 청색 화분에 네, 초록이에요. 그래도 아주 튼실하게 보입니다. 자, 28,000원이고요. 네, 60번에 슈가베이비. 너무 앙증맞고 예쁜데 요런 군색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요거는 15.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큰 사이즈. 자, 요런 거 네, 화분 보실게요. 48,000원입니다. 네, 착한 가격에 주신 것 같아요. 요거 대품이 좀 귀합니다. 그래도 안 나오죠, 잘. 48,000원이에요. 네, 59번에 요거 바뀌었네요, 번호가. 자, 요거 60번으로 하고요. 자, 요거 59번으로 할게요. 네, 번호 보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멀로 대짜 30,000원입니다. 자, 화분 요렇게 보시고요. 네, 위에 오, 네, 뭐라 그래야 되죠? 엄청난 큰, 네, 예쁜 하얀색 꽃이 꼽혀 있습니다. 자, 19까지 나오고 있어요. 화분하고 요거 멀로 대품하고 비교하시면 가격이 착한 가격은 너무 착해요. 자, 30,000원입니다. 요 아이가 59번이에요. 자, 요 아이가 네, 60번입니다. 이렇게 변종다육님 예쁜 아이들 소개 한번 해봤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사랑합니다.